게임이 그렇게 재밌나? 저런 사람들이 현타 시게 와야 되는데. PMC의 엉덩이 개또다제.
Вон он, упырь!
야, 괜찮다 총. 제가 똥물얘긴 똥물얘인가봐요. 난 좋은 loadout을 두면 kill을 못해요.
Ебашки по...
야, 권총 좋다 이거.
Чего?
오잉? 왜 안 죽지?
Шалава! Хуярь медведя! На, блядь, жри, сука! Вот петух!
아야야.
Ебашки парика нахуй! Вон он, упырь!
블리앗 블리앗
Хуйло, вот хуйло! Конец тебе! Дерьмо, сука, падла, иди сюда, мерзавец!
블리앗 블리앗.
Понятно.
이 새끼도 날 보자마자 fuck you로 날려. 기분 나쁘게. 봤어요 여러분들? 난 죽더라도 마지막 fuck you로 날리겠다 하면서 fuck you 날리는 거? 미친놈이야. 동료가 죽는데 fuck you로 날리고 있어.
Сука ты, блядь, и упырь, блядь, гнида, блядь! Давай, давай!
와, fuck you 날리는 거 봐. 아, 존나 억울해 나.
Чики-брики, пальчик выкинь. Вот он!
애들이 나 보자마자 fuck you만 날려요. 이 <laughs> 개같아. 아니 뭐 아니 쏠 생각을 해 바보들아.
오케이. 여기는 이 표지판 보이십니까?
미친놈. <laughs>
이 앞이 지뢰 구간입니다. 가위가위보 지는 사람이 저 앞에 있는 아저씨 시체 먹고 오기입니다. 설마 모두 쪼셨습니까?
예.
<laughs> 아, 일로와.
예.
하자. 앉았다 일어났다 해가지고 한 명만 다른 사람이 갔다 오는 거야.
저 사람 혼자 풀고
과반수 많은 사람 생존이야.
오케이. 어.
오케이. 내가 하나 둘 셋 신호 줌. 하나 둘 셋.
오케이, 살았다.
<laughs>
통광이랑 누구야?
아실님이야?
도둑이 제발질입니다.
오.
그럼 이제 님들이 3일 해주면 우리가 묵찌빠 이거 말로 함.
잠깐만, 장비 벗고 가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 2, 1.
1
누가?
어?
어허허 어.
벗고 가라, 벗고 가라, 벗고 가라, 벗고 가라. 벗고 가라. 뭐야?
5 5.
뭐야?
이 아저씨 시체는 지뢰, 이 아저씨 시체까지는 지뢰 없음. 이 앞에 내가 좀 돌다 옴.
그런 거를.
오케이, 나 앞에 좀 갔다 와볼게.
이게
어. 가까이서 지켜볼게.
오, 그랬을까?
응, 뭐야? 왜 살아있어?
뭐야?
뭐야, 왜 살아있어?
몰라.
오.
총알 튀었어. 아, 지뢰!
이게 지뢰예요? 왜 이렇게 효과 없이 죽어?
뭐야, 왜 효과 없이 죽어? 통깡 시체 회수하기, 안전벨을 빵하실 분.
막 빵 하고 죽을 줄 알았는데.
남자와 여자의 감각을 둘 다 알고 있겠지.
와, 그러면 만져줄 때 어디가 기분 좋은지도 알겠네.
죽었다, 죽었다.
뭐야? 누가 쏜 거야?
나다 이 씹새끼야.
미친놈. Scav 좀 잡겠습니다.
아, 스카브 조지러 간다. 와, 바로 앞에 하나 있다.
내가 죽는다고요. 누가 쏘는데 계속?
왼편에 있는 거
죽였는데?
하나 우측에 돈다.
왼쪽에 있는 거 저예요.
죽어.
아.
와, 나도 플리에. 네, 여기 안에서 바깥을 보겠습니다.
GP 코인이 비싼가 근데?
아니? 3만원?
뭐야? 키 딱 한 번 쓸 수 있는 키가 얘한테 나왔는데?
왜? 걔가 그러면은 그거 아니야?
Keycard까지.
아니 님 잠깐만, 걔가 보스 같은데? 일로 와봐.
머리 땄거든요?
그러니까 얘라 그러면 어떻게 알아? 님 뭐 어디 털고 있는?
위로 일로 올라봐. 자꾸 아래로 내려가. 내려가는 걸 좋아해.
나 올라가는
아래가 좋아? Scav 사운드, scav 사운드.
위에 슈터맨이다.
컷.
다운 다운 다운. 에이 슈터맨이잖아.
어.
그러니까 제가 다른 애랑 싸우는데 되게 이상한 각도로 도망갔어요.
어우 님 맞는다. 델로 죽었어. 아니 뭐 델로래. 하커 죽었어.
아 진짜.
다운, 다운, 다운. 그리고 여기 Scav house라 scav 많이 나와요.
그 키로 가지고.
조심.
우리 와봐.
그래.
나 다리 나갔어. 나 다리 나갔어.
오케이.
응,
다운.
아, 아프다.
히치에 못이 나온 탄이 없는데? 죽은 건가 얘도?
걔 뭐 죽은
앞에, 앞에,
모신은
거 아니야?
앞에.
안 써, 모신.
유저 다운.
오케이, 정리.
그 앞에서 비비지 마시고. <laughs>
빨리 빨리 털어, 빨리 털어.
이게 난 다 털었어. 마신이 털었어?
뭐 없어요?
하나 더. 다운. 컷. 2레벨.
목이 뭐예요? 천국인 거지.
발소리.
바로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아니 문을 왜 닫아?
발소리, 발소리.
어.
아니, 문 왜 닫아야?
하나 더.
오, 나온 줄 알았어.
발소리 하나 더. 권총으로, 권총으로.
정리.
이걸 죽이네. <laughs>
죽여버려야지. 안 돼. 앞에 오케이.
와, 나 뉴비 때 커스텀 올 때만 해도 진짜 무서웠는데 사람들 막.
다운. 아까 랩 간다 해가지고.
근데 이제 킬라 까빠를 쓰는 이유가 얘가
오른쪽에 달린 소리.
앞에 하나 더. 유조차 뒤에.
보수로 쏠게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다운.
정리. 문 닫고. 뭐야? 못 쏘는 거야.
유저 다운. 파밍하고 올까요?
위에 있어?
아니면
난
달리는 게 델로?
그 안쪽 공장 쪽으로 들어왔어요.
다시.
여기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무시합시다. 여기 3명 있다.
뭐야.
4명 있다. 4명 있다. 4명 있다. 유카브인지 PMC인지 모르겠는데 저 그 샛길 있잖아요.
어디?
조합 쪽 가는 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이쪽에 있어요.
오케이, 돌자, 돌자.
얘네 위치 정확히 어딘지 몰라가지고 수류탄 까기가 애매한데. 계속 교전 중이에요?
네.
던져볼까?
아니, 잠깐 가고 있어.
셋 다운인 것 같고
반대편으로 갈게.
지금 뒤치기 갑니다.
4명 몽투산이었어. 아예.
옥상에 있는 scav가 죽었는데 버그 때문에 몸이 계속
나 맞는다. 뭐야?
뭐야, 어디야?
뭐야.
뭐야, 이 새끼.
와, 미친놈.
엎드려 있었네. 야.
확인 안 했네.